팔월 이벤트는 구독하고 댓글 달아주신 다섯 분께 추첨을 통하여 카즈미 텀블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거 할지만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여기 고릴라 캠핑에서 운영하는 그 고릴라 캠핑 in 속리산이라고 속리산에 있는 캠핑장으로 왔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텐트랑 타프 이것저것 좀 세팅을 해서 캠핑을 할 건데, 오늘은 특별하게 좀 카즈미 제품들로만 좀 구성을 해서 카즈미 뭐 특별전 그런 개념으로 캠핑 컨셉을 잡아서 캠핑도 좀 해보고 신제품들도 소개 좀 해드리고 그런 영상을 오늘 한번 촬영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피칭할 텐트는 어떤 거예요?
카즈미 제품이고요. 카즈미 노바돔이라는 제품이에요. 노바돔이 카즈미에서 처음으로 만든 면 텐트예요. 사백오십짜리 대형 돔 쉘터.
가격대도 조금 있겠네요, 그러면.
백육십만 원대거든요. 근데 이제 크기나 재질로 봤을 때는 과하게 비싼 가격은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면 이제 요 가방이랑 이런 그 파우치도 다 같은 면 재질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이제 노바돔 텐트는 카즈미 제품 중에서 좀 고가의 제품답게 옵션이 굉장히 잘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텐트 본체, 폴대, 루프, 그다음에 바닥 그라운드 시트, 팩이랑 스트링 세트, 요거 이제 투명 우레탄 창까지 다 풀세트로 다 들어있습니다, 같이. 그 옵션 구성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격 자체가 이런 옵션까지 포함하면은 착한 가격이다, 사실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구성품이 폴대가
폴대가 여섯 개 들어가요, 노바돔은. 똑같은 크기 이제 여섯 개인데 지금 보시면 폴대 마지막 마디 마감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그 installation sign이 들어가 있는데 검정색 폴대가 이렇게 센터로 하나, 양쪽으로 크로스 되는 거 이렇게 들어간다고 표시가 돼 있어서 이 방향대로 껴주시면 돼요.
신기하네요. 폴대에 저 그림이 있네요.
네. 카즈미 제품이 그 installation sign이라고 폴대 끝에 그림으로 그려서 구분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되게 좋은 팁이에요, 이것도. 네.
아, 아까 그 폴대 그림대로 지금 넣으시는 건가요?
네, 아 맞아요. 이 검정색 마감되어 있는 폴대 세 개가 슬리브가 있는 쪽으로 들어가는 폴대거든요. 그러니까 폴대가 총 여섯 개가 있는데 검정색 폴대는 슬리브 쪽으로 세 개를 넣으시면 되고, 은색으로 마감되어 있는 폴대는 슬리브가 없는 쪽으로 세 개가 들어가는 폴대예요.
슬리브라고 하면 지금 요거의 슬리브는 거죠?
그렇죠. 폴대가 지나가는 길목에 있는 이 덮개, 이거를 슬리브라고 합니다.
아, 간편하게 돼 있네요.
보통 이제 텐트 끝에가 이제 아일렛이라고 하거든요. 아일렛이 있는 반면에 플라스틱 이런 형태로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넣기도 편하고 힘줘서 이렇게 당겨서 할 필요도 없고요.
아, 요게 새로 들어왔다고 하신 타프인가요?
네, 맞아요. 카즈미 거 이제 비바돔 프라임 블랙 색상 나오면서 검정색 타프도 새로 나왔거든요.
가격은 어느 정도 하죠, 이게?
가격이 요게 스킨만 이제 십구만 원대. 안에 이제 블랙 코팅 다 돼 있고요. 타프 일단은 설치를 이제 끝냈는데요. 각을 잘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왜냐면 이제 보기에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각이 잘 살아있는 상태로 폴대도 잘 서 있고 스트링도 각도가 잘 맞고, 그래야지 이제 각도 잘 살면서 바람에도 잘 버틸 수 있는 탄탄한 타프 쉐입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타프는 이제 다 설치를 끝내시고 나서 아래쪽에서 한번 보시고 바깥에서 멀리서도 한번 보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스트링 텐션을 좀 조절해 주시고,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 팩 위치를 조금씩 바꿔가면서 조정해 보시면 이제 각이 잘 살거든요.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설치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세팅이 다 끝났고 세팅을 하는 와중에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데 금방 그칠 것 같지가 않네요, 비가. 안쪽에 들어가서 신제품들도 좀 소개 좀 해드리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편안하게 이제 앉아서 캠핑도 하면서.
네. 요즘 트렌디한 블랙 스타일인가요?
네, 오늘의 컨셉은 블랙이고요. 어둠의 카즈미. <laughs> 예.
아, 다 카즈미인가요?
어, 오늘은 이제 뭐 선풍기나 이런 건 카즈미에서 전자제품이 따로 나오진 않아서 그런 것들 빼고는 나머지 다 카즈미로 세팅을 했고요. 일단은 요 신제품부터 좀 안내해 드릴게요. 요게 지금 다운힐 체어 리로드라고, 그러니까 원래 다운힐 체어가 요거보다 길이가 조금 더 짧아요. 요 정도에서 끝났는데 길이가 좀 더 길어지고 위에를 이렇게 한 번 더 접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팔걸이도 그 흑단목, 원목으로 바뀌고 많은 부분이 좀 개선이 돼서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기존의 카즈미 다운힐 체어는 이제 오 단계 각도 조절이 됐었는데 요번 육 단계 각도 조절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각도 조절을 해서 눕히면 거의 침대처럼 편하게 누울 수가 있습니다.
오. <laughs>
내하중도 이제 백 킬로그램 나오는 제품이라 덩치 큰 분들 앉으셔도 편하게 앉으실 수 있어요. 그런 의자예요.
가격은 얼마인가요?
지금 저희 판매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이에요. 다음 제품은 가장 최근에 나온 신상 요 카즈미 플레이트 스토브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정식 명칭은 이제 카즈미 원 플레이트 스토브라고 해요. 그리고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색상을 너무 잘 뽑았어요.
어,
이런 컬러는 없었거든요. 굉장히 색을 잘 뽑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아이지티용 테이블에 이제 얹어서 편하게 쓰실 수 있고, 보시면 일반 그 하단 다리가 있기 때문에 그냥 테이블에 얹어서도 이렇게 쓰시기 편해요.
어. 고기 꺼먹는 정도는 문제 없겠네요.
문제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고기가 탈 정도로 화력이 세죠. 음, 굉장히 세요.
아, 이거 플레이트 가격은 어떻게 되죠?
지금 판매가 십구만 원대입니다. 지금 그 제품이랑 이제 세트로 요 테이블도 같이 설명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카즈미 이제 필드 탑 테이블이라는 제품이에요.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스몰 사이즈고, 요 제품이 아이지티 유닛들을 거치할 수 있는 폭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이렇게 상판이 다 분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아이지티 버너 하나 더 쓰셔도 되고, 아이지티용 그릴 얹으셔도 되고, 아이지티용 바스켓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다리를 제가 두 개만 끼워 놨는데 여기에 연장 다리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리가 총 세 개의 다리로 연장을 할 수가 있고요. 양쪽에 또 행어가 달려 있어서 여러 가지 걸어서 쓰시기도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카즈미라는 브랜드는 일본 브랜드 아닌가라고 오해들을 좀 하시는데 사실은 순수 토종 국내 이제 한국 브랜드고요.
아,
한 십여 년 이상 된 그 토종 국내 브랜드고, 그리고 이제 국내 업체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나 이런 사후 관리도 굉장히 잘 되고요. 점점 발전하고 있고 좀 더 이제 스타일리시 해주고 있는 브랜드 카즈미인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그리들 저거는 카즈미 건가요?
음. 아, 요것도 카즈미 거예요.
아,
바닥 문양을 보시면 한국 전통 문양의 이제 바닥 무늬가 이렇게 파여져 있죠. 요거는 코팅이 돼 있어서 바로 물로만 한번 헹궈서 쓰실 수 있고, 전용 가방도 들어있고, 이렇게 우드로 된 손잡이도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가격은요?
사만 원대요. 예. 요 야전 침대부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카즈미 야전 침대 와일드 필드 코트 맥스 제품이에요. 제일 큰 거, 제일 넓은 거. 이 제품이 폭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게 와일드 필드 코트 와이드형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카키색이고 요게 이제 블랙 컬러거든요. 오늘은 이제 컨셉이 블랙이기 때문에 이것도 블랙 컬러로 가지고 나와봤어요.
어,
요것도 블랙 컬러 매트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고요. 이 에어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카즈미 필드 에어매트라는 제품이에요. 필드 에어매트 쓰리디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있고, 일반 자충 매트랑은 다르게 그 쓰리디 스트레치 원단이라고 탄성이 있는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레탄 원단을 썼기 때문에 굉장히 짱짱하고 편하고 두께도 굉장히 두껍죠.
어,
그냥 바닥에 깔고 쓰셔도 굉장히 편하고요. 야전 침대 위에 이렇게 놓고 쓰시면은 사실은 더 편하죠.
바비큐 의자는, 아, 이것도 카즈미 건가요?
이거, 이것도 카즈미 거예요. 예, 예. 일반적인 바베큐 의자가 지금 이 의자의 한 칠십 퍼센트 크기밖에 안 돼요, 보통. 근데 이거는 훨씬 더 와이드하게 나왔고, 두 개 세트에 이만 원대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쿨러를 올린다거나 폴딩 박스를 올린다거나 그런 용도로 쓰시기에도 되게 튼튼하게 나온 제품이고, 양쪽으로 다 이렇게 체인 고리가 달려 있어서 뭐 소품들 걸어 놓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이제 블랙이랑 카키색 두 가지가 있는데 블랙 컬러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어요. 이, 이제 좀 비가 그쳤네요. 텐트 다 설치가 끝나고 장점이 많은 텐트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제 잠깐 비가 언제 또 올지 모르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낮에 여기 캠핑장에 도착을 해서 정말 해가 쨍쨍할 때 피칭을 하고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질 때도 계속 피칭이 돼 있는 상태인데, 보시는 것처럼 방수도 굉장히 잘 되고, 쉘터 자체가 이게 전체 길이가 이제 사 미터 오십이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쉘터 자체의 크기로도 굉장히 큰 대형 사이즈 쉘터거든요. 여러 가지 장점도 많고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는 그런 제품인데, 지금 보시면 티피유 우레탄 창은 기본적으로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이게 옵션이 아니고 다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같이 포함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지금 우중 캠핑할 때 안쪽에서 보면은 운치 있고 좋거든요. 이런 옵션들도 다 포함이 돼 있고, 지금 이제 비 와서 루프까지는 제가 설치를 해놨는데 루프도 보시면 안쪽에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루프를 씌워 놓으면은 그늘을 만들어서 안쪽에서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지금 이런 폴대 체결하는 후크라던가, 그 다음에 폴대 끝에 webbing 당길 수 있는 이런 스트랩이라던가, 지퍼에 이런 알루미늄 손잡이가 또 달려 있어요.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살아있고, 이런 디테일들이 카즈미 쉘터 텐트들의 어떤 기준점이 되는 그런 디테일들이에요.
텐트 내부 잠깐 설명해드리면 날개 부분을 저희가 이제 스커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비바돔도 마찬가지고 노바돔도 마찬가지고 스커트가 안쪽으로 들어가도 인사이드 스커트를 적용을 했어요. 그리고 스커트 제일 끝부분에 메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텐트 결로가 생길 때 안쪽에서 생기는 결로를 안쪽으로 유입이 되지 않게 이쪽으로 흘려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메쉬 스커트가. 그리고 안쪽 인사이드 스커트 안쪽에 팩을 고정할 수 있는 요 오링이 안쪽에 또 들어있고요. 안쪽에 보이시는 이 후크는 그라운드 시트를 연결하기 위한 후크 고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쪽 상단 루프 쪽에도 루프를 설치를 하고 나서 바깥의 풍경을 감상하실 수 있는 투명창이 다 루프에도 적용이 되어 있죠. 이 안쪽은 메쉬로 되어 있고 바깥쪽에 투명창이 이제 루프 쪽에 적용된 투명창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타프 좀 소개 좀 해드리면서 마무리 좀 할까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다크 카즈미 컨셉으로 꾸며봤고요. 그 컨셉에 맞게 타프도 이제 블랙 색상 타프를 가지고 나왔는데, 이 제품은 카즈미 와일드 필드 헥사 타프 블랙 컬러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비바돔 쉘터 프라임 블랙 컬러가 출시가 되면서 거기에 맞게 같은 컬러로 출시된 신상 이제 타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모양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육각형 hexa 타프고 기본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원단 굉장히 좋고요. 블랙 코팅 돼 있고 크기도 오 미터 십으로 굉장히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hexa 타프임에도 불구하고 밑에 그늘 공간이 굉장히 넓게 시원하게 나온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 제품은 스킨만 단품으로 파는 제품이에요. 기본적인 부속품이 안 들어있어요. 폴대라든가 로프라든가 단조팩 같은 경우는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지금 제가 따로 설치한 제품은 다 카즈미 로프랑 이제 폴대를 사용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높이 조절되는 폴대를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편하시고, 로프 같은 경우도 일반 그 원형 로프보다는 쉽게 길이 조절하고 텐션 조절할 수 있는 타프용 webbing 끈 넓은 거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튼튼하고 길이 조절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그런 거 webbing strap을 쓰시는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hexa 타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메인 폴대 두 개만 양쪽에 설치해서 하는 게 기본 스타일이긴 해요. 그렇게 하면은 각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보호에도 좋고 바람에도 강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지금처럼 사이드 폴대를 세워 놓으면은 훨씬 더 공간을 넓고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메인 폴대 이 미터 팔십 정도까지 길이 조절되는 거 두 개, 그 다음에 사이드용 폴대는 백팔십까지 조절되는 또는 이 미터 십 정도까지 조절되는 폴대 네 개 정도를 준비하셔서 풀 세팅으로 폴대를 다 연결을 해서 세워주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인원이 삼, 사인 이상, 사, 오인 정도 된다면 이런 식으로 넓게 쓰시는 게 훨씬 더 좋고, 삼, 사인 이상 또는 오인 가족 정도 되시면 오 미터급 타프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아, 오늘은 카즈미 특별전이라는 제가 나름대로의 이름을 붙여봤는데, 카즈미 제품들로 좀 세팅을 해서 구성을 해서 이렇게 캠핑하는 모습까지 같이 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영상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는데 또는 피칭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앞으로도 더 많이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